저는 지금 제이와이피는 시혁이 없으면 없었겠죠. 왜냐면 그때 직원 두 명일 때 한 명이었거든요.
음. 아,
<laughs>
아, 그래요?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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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회계와 시혁이었어요. 우리 회사 제이와이피, 예, 회계와 시혁이.
회계와시요.
예.
회계와시요.
둘이 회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저는 맨날 몽상이나 하고 있고, 야 이게 될 것 같고 막 이러면 얘는 이제 현실적으로 항상 생각을 현실적으로.
아. 음. 이렇게 두 분이 만나서 처음으로 그 작업을 한 곡이 어떤 곡입니까?
음, 그녀는 예뻤다.
아, 어, 나 소름 돋았네.
그녀는 그러니까 형이 음, 솔로 음반을 준비하면서 이제 나는 이런 걸 원해라고 하면서 제가 그걸 찾아서 음악으로 바꾼 거죠.
아, 와,
뭐 예를 들면 베이스는 이런 소리여야 되고 뭐 스네어는 이런 소리여야 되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형이 원하는 사운드를 제가 그래도 제일 최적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와, 근데 정말 이게 그녀는 예뻤다는 제가 소름 돋았던 이유가 이 노래는 와, 어떻게 이렇게 노래가 섹시하지?
그래서 그렇죠.
뭐 내지는 어떻게 이런 곡을 만들지?
저는 이제 건반 앞에만 앉는 거예요. 이 소리가 제 어떤 소리가 나야 될지를 입으로 흉내를 내요.
음,
그, 그럼 이제 시혁이가 소리를 줘요. 치면 아니 시혁아 이게 아니라 더 조금 더 보잉 이런 게 좀 있어야 돼. 그럼 이제 보잉 그럼 얘는 또 뭘 만져요.
구현해 주는 거죠.
아.
오, 이 소리. 그 다음에 이제 띡 소리가 나야 되는데 틱, 시혁아 틱 말고 띡.
<laughs> 어우, 어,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다.
그럼 얘는 어 뭐 사가 아니라 촤.
아, 어, 아,
앞에 취가 촤. 그러면 이제 제가 말하는 소리가 누르면 그 소리가 나요.
나오는 거죠.
와.
그럼 저는 연주하고 집에 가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시혁이가 그걸 다 노래로 정리해서
그걸 다 정리를.
네네.
아, 여기 스트레스 많아 죽겠네. <laughs>
아니,
근데
시혁아 띵 말고 띵 말고 띵. 아, 그거 아닌데.
어
아, 예.
아, 심지어 저도 알죠. 진영 형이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걸 계속 강요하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건 뭐 본인도 아실 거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아는 얘기니까.
예, 예. 그래요.
어머니께도 내가 맨 처음에 들어서 하는데 아버님 없이 마침내 우리는 했어. 그랬더니 걔가 쭌쭌쭌 해냈어 해냈어 나와봐. 그럼 나와. 그럼 거기서 쭌 해봐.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그러면
그게 소리를 생각하는 게 어려운 거지 만들어내는 거는 사실 되게 기계적인 작업에 더 가까운 거라서 물론 스트레스 받을 땐 있었지만 뭐 그렇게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센스가
오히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돌았어요. 아마 형도 많이 들었을 거고 이제 사실 방시혁이 ghostwriter다.
음.
실제로는 방시혁이 다 써주는 거고 진영이 형은 아. 이름만 얻는다. 근데 이제 이게 말씀드린 건데 정반대였거든요. 사실 저는 신인이라 한 곡을 자기 능력으로 완성을 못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진영이 형이 리드를 해주거나 심지어는 막 이 비어져 있는 공간을 진영이 형 멜로디로 메꾸고 본인 이름 안 넣고 아이고 이건 그냥 네 이름으로 하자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생 같은 거였고요. 이젠 정말 그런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는 게 요즘도 게시판에 가끔 있어요. 그때 방시혁이 다 만들어준 거죠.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완전 완전히 거꾸로고.
아, 아, 참. 참 정말 참 두 분 다 참 멋있네요. 예, 이렇게 서로의 서로의 어떤 이런 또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스타일이 조금 성향이 다르신 거 같아요.
네, 많이 달라요.
네.
제일 웃긴 게 우리가 작업실 여러 번 옮겨 다녔잖아.
네.
그중에 한 번이 어떤 작업실에 모기장이 뚫린 거예요.
아,
음.
모기장이. 근데 지금 시혁이는 이제 형 자, 빨리 이거 끝내야 돼 했는데 모기 한 마리에서 잡았어요.
음.
잡았는데 또, 또 들어왔어요. 또 잡았어요.
음.
잡다가 잡다가 그날 한 백 마리를 잡은 거예요. 아니 너무 신기해. 근데 제가 모기를 잡는 거에 꽂힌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해맑게 좋아하는 거예요. 봤다고.
근데 얘는 이제 막 투덜대면서 같이 잡아요.
빨리 해야 되는데. 아.
<laughs> 투덜대면서 그런 게 그런 게 시혁이랑 저 사이예요. 오늘 사, 진짜 너무 급한데 야 시혁아 근데 이게 백 마리를 잡고 나서 보니까 그럼 안 잡았으면 여기 지금 백 마리가 있었을 거란 얘긴데 그래서 내가 밀도 보존의 법칙이 있나 보다.
네, 맞아요. 그거 아직도 기억하네.
이 어디가 사라지면 <laughs> 그래서 그래서 결국 작업을 못 하게 되는.
아, 아니 그 어찌됐든 그 당시에 아, 그녀는 예뻤다를 비롯해서 함께 이 작업했던 곡들이 정말 많죠.
네.
어떤 곡들이 좀 있습니까?
어, 그 다음부터 그냥 한
뭐
네.
이십 년?
연이어서.
한 이십 년 쫙 간 거죠. 예, 그냥 정말 나중에는 정말 척하면 척이 돼서 그냥 예, 탁탁탁탁 이, 진짜 작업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랐어요.
아.
왜냐하면 요즘 이제 뭐 트와이스 곡이다 그럼 제가 뭐 한 곡 쓸까 말까인데 옛날 지오디 때는 전곡을.
저희가 진짜 빠르게 했을 때 지오디 음반 한 장을 한 달에 끝낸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진영이 형이 이제 그 공익근무요원 <laughs> 맞죠?
맞아 맞아.
으로 복무할 때여갖고 근무, 예, 근무요원이
어, 낮에는 주차 딱지고
네.
끝나면 이제 발매한다. 근데 시간이 거의 없다. 이래서 저는 이제 작업실에 안 자고 계속 틀어박혀서 계속 이제 트랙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반주, 옛날 말로 반주.
음.
네네네 네.
트랙을 만들면 저녁에 형이 와서 같이 막 곡을 쓰고 혹은 진영이 형이 이제 진영이 형만의 또 악보가 있거든요. 종이에다 이제 글, 글씨랑 숫자로 이렇게 써놓는 그걸 갖고 와서 저한테 주면서 이거다.
약식악보가.
그러면 이제 또 형 가고 나면 제가 그거에 맞게 또 정리해놓고 이거를 한 달에 거의 막 열 곡 넘는 곡을 다 작업을 하고 녹음하고 막 이랬었으니까 녹음실 두 개 딱 빌려갖고 양쪽 방에 들어가갖고.
그걸 또 정리해서. 지오디가 국민 가수가 되면서 메가 히트곡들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난 사랑에 빠져줘.
I do, I do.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그 말 I do. 태양은 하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와, 진짜 말 그대로 야, 이 수많은 그 히트곡들을 사실 한 곡 히트곡을 만드는 것도 이거 아니 이게 현재 저작권 협회 등록된 아, 우리 제이와이피의 곡이 육백이십육 곡, 그다음에 방시혁 의장님의 곡이 사백사십사 곡.
어우, 그럼요.
야,
그러면 궁금한 게요. 노래를 만드실 때 멜로디를 먼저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가사를 먼저?
이걸 어떻게 이런 곡들을 만들어내신 거예요?
저는 가사, 멜로디, 춤이 동시에 떠오를 때가 많고요. 그냥 처음에 먼저 머릿속에서.
음,
시혁이는 너 어떻게 만들지?
저는 사실 형 만났을 때는 일반적인 작곡가들처럼 건반 위에서 쓰기 시작하는 타입이었어요. 뭐 이렇게 전개를 해나가면서.
음,
근데 이제 형한테 오래 배워서 저도 가사 멜로디를 같이 머리에서 같이 쓰는 스타일로 바뀌었고, 사실 프로듀서들이 사실은 춤을 전혀 모르잖아요.
어.
그들이 찍어놓고 신난다고 하는 노래는 춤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도 안 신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저도 이제 춤까지 같이 이제 떠오르는 방식으로 갔다가 트랙 위에다 쓰는 식으로, 왜냐면 뮤카 때 다 그러고
아, 그래요? 어,
맞아, 다 그러고 있으니까.
있었잖아요. 그렇게 변했고 지금은 사실은 곡부터 쓰는 경우는 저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써서 그런다기보다는 그렇게 쓰면 지금 차트에서 좋아하는 곡들은 거의 안 나오고
음,
아,
트랙 베이스로 써야 되니까.
저작권 노래, 등록된 노래를 다 외우십니까? 육백육십이 곡?
나 진짜 너무 웃긴 게 시혁이랑 둘이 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네.
너 기억나는지 모르겠. 음악이 흘러나오는데 갑자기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왜요?
어떤 작곡가인지 모르겠는데 제 스타일을 너무 그대로 베낀 거예요.
어,
야, 이거, 이거 잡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야 시혁아 시혁아 시혁이 이제 시혁아 이 이거 누구니?
뭐야? 어.
이거 그대로 베꼈다. 그러니까 시혁이가 정말 이 표현이 있거든요. 형이 만든 거잖아. <laughs> 너무 만드니까.
너무 많으니까. 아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예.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진짜예요?
너 기억나? 아.
진짜예요?
예.
내가 만든 곡을 몰라요?
그럼요. 아 저도 완전히 동일한 경험이 있어요.
어.
어.
운전하고 가다가 나오는데 어, 저는 이제 프로듀서니까 이 작곡가를 빨리 섭외해야겠다.
<laughs>
아, 노래를 너무 잘 만든다.
아, 여기.
너무 우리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잘 만드나 못 만드나도 있지만 이제
네, 어, 우리 스타일이니까.
야,
우리 회사 스타일이다.
아,
야, 여기 어, 맹한, 야, 여기를 섭외해야 된다.
아니면 이제 저는 진영이 형을 조력자니까 그런 프로듀서들 구해다가 회사를 탄탄하게 하는 것도 제가 해야 될 일이니까 운전하고 가다가 이 친구 데리고 와야겠다.
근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Next generation이다. 이러면서.
어, 근데 우리 와이피 형은 얘 잡아. 얘 누구냐?
누구야?
나를 카피하는 얘 누구야?
<laughs>
아, 그만큼 이제.
아, 이게 또 이렇게.